미디어랩시소는 이십이일 공식 보도자료를 통해 그동안 김신영 님을 향해 아낌없는 박수와 사랑을 보내주신 모든 분에게 감사 인사를 드린다 며 당사와 김신영은 신중한 논의 끝에 전속계약 기간이 만료됨에 따라 재계약 없이 전속 계약을 종료하기로 상호 합의했다 고 밝혔다. 이어 지난 이천십구 년 미디어랩시소가 처음 문을 열었을 때부터 지금까지 김신영과 함께했던 순간들을 소중하게 간직하겠다 며 그동안 함께해준 김신영에게 다시 한번 감사 인사를 드리며 앞날을 진심으로 응원하겠다 고 말했다. 그러면서 새롭게 시작하는 김신영을 향한 변함없는 사랑과 지지 부탁드린다 고 마무리했다. 미디어랩시소는 김신영의 선배 개그우먼 송은이가 대표로 있는 회사다. 신봉선, 안영미, 장항준 등이 소속돼 있다. 김신영과 송은이는 지난 이천이십 년 방송된 티비엔 유퀴즈 온 더 블럭에서 인생의 단짝 특집의 동반으로 출연할 정도로 각별한 우정을 이어오고 있다. 당시 김신영은 내가 아이디어를 내면 송은이가 추진력 있게 진행해준다. 김신영의 상상은 송은이의 현실이 된다 며 송은이에 대한 애정을 드러냈다. 송은이는 김신영이 엠씨를 맡은 케이비에스 일티비 전국노래자랑 경기도 하남시 편에 직접 등장해 응원의 메시지를 전하기도 했다. 다음은 미디어랩시소 공식 입장 전문이다. 안녕하세요. 미디어랩 시소입니다. 먼저 그동안 김신영 님을 향해 아낌없는 박수와 사랑을 보내주신 모든 분들에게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당사와 김신영 님은 신중한 논의 끝에 전속 계약 기간이 만료됨에 따라 재계약 없이 전속 계약을 종료하기로 상호 합의했습니다. 이천십구 년 미디어랩시소가 처음 문을 열었을 때부터 지금까지 김신영 님과 함께했던 순간들을 소중하게 간직하겠습니다. 그동안 함께해준 김신영 님에게 다시 한번 감사의 인사를 드리며 김신영 님의 앞날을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 새롭게 시작하는 김신영 님을 향한 변함없는 사랑과 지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